네, 안녕하세요. 깜소입니다. 어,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워낙 방패가 자사, 자동사냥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사실 너클이 경험치를 굉장히 좀 많이 먹어요. 수동사냥할 때. 근데 사실 뭐 몰이사냥에 이런 것 때문에 좀 답답하게 여겨져서 거의 대부분 자동사냥으로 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너클 오십, 오십 지팡이 이렇게 키운 상태이고, 그리고 아직은 방패는 사십칠이에요. 어, 저 또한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너클 자체가 사실 <laughs> 어, 다른 캐릭에 비해 공격 속도나 조금, 어, 늦기, 늦는 감이 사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을 좀 그래도 경험치를 많이 얻고자, 그래도 추가 경험치를 또 많이 얻으면 또 좋은 거니까 한 마리씩 잡는 것보다는 어, 몰이 사냥으로 한번 좀 보여드리고 특성이나 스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일단 사냥하기에 앞서서 스킬 같은 경우는 어, 저는 돌격, 그리고 기선제압, 그리고 용기를 올려주는 거죠. 어, 왜? 이 용기를 올려줘야지만 쓸 수 있는 스킬이 있어요. 네 번째 스킬. 그래서 뭐 반사는 뭐 솔직히 필요 없고, 그래서 어, 사용시 전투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는 어, 요 스킬로 배치했어요. 방패를 사용하고 있을 때 몹이 치면은 이 스킬이 사용, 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도록 배치가 될 겁니다. 그리고 자, 삼 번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홀드 스킬, 전투 보너스를 대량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선택은 맹공으로 해주시고요. 위에 충격으로 추가 피해만큼 두 가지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 스킬, 자, 성역. 어, 이게 거의 주 핵심, 그렇죠? 어, 대량 전투 보너스를 대량 획득할 수 있는 추가 경험치입니다. 그리고 밑에 이건 회복량을 찍어줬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선고, 어, 그리고 섬광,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타이밍 스킬이죠. 어쨌든 대부분 보시면 전투 보너스를 획득하는 걸로 세팅이 된 거고요. 이 부분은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패시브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진압으로 어, 공격수 사용 일정량으로 적을 기절시키는 거를 찍었고, 그 다음에 승전보, 스킬 공격을 증가하는 거, 자신의 공격 비례해서 증가하는 거죠. 그 다음 열정, 방어력, 그리고 천벌, 어, 요게 조금 좋을 수 있어요. 왜냐 워낙 또 몹들이 몰이사냥 가보면 세기 때문에 총 저는 한 세 마리 정도를 몰이하면서 사냥을 해요. 또 거기서 이제 만약에 방어가 조금 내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특성을 좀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살며시 감은 두 눈에 붉게 물든 두
자, 그러면 이제 특성 같은 경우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에 팔십 정도 줬고요. 어, 잘 보시면 나중에 유튜브 영상 보시면 다 나오시겠지만 치명타 적중력을 좀 줄였어요. 어, 그 이유는 이제 평타나 어차피 치명타는 잘 터지기 때문에, 왜 제가 어, 치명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제가 이거 다 이렇게 덜 찍어도 천삼백오십일 나오는데, 자, 일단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초급 두 개, 중급 두 개, 그 다음에 상급 아홉 개, 그래서 총 팔십 개, 어, 사용을 했고, 그 다음 지원 쪽을 당연히 주었죠. 어, 지원 쪽을 줬고요. 자, 지원 쪽은 아시다시피 모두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는, 자, 천재성 같은 경우는 공격력, 관통력, 치명 적중력, 방어력, 치명타, 치유력 요렇게, 어, 올려주기 때문에 올려줬죠. 근데 이제 좀 너프가 돼서 굉장히, 예, 낮아졌어요. 그거는 좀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아까 봤을 때 이제 행운 같은 경우는 이제 막기 확률이나 생명력 흡수 확률, 피해 반사 확률, 치유 극대화 확률로 비중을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킬을 사십육 지원의 스킬을 두었고요. 자, 전문기술 같은 경우는 네, 당연히 올공으로 갑니다. 칠십일 포인트거든요. 현재 아직 저희가 부족한 좀 있, 있지만 부족한 감이, 어, 부족한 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일단은 치면 적중을 치중하지 않고 여기 이 중급 아이 뺐고, 그다음에 아래 걸 찍기 위해서 그다음에 여섯 개 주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특성을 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수동사냥에 앞서서 일단은 뭐 너클이 조금은 지루할 수 있는 감이 있잖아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래도 뭐 한 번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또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서 요 추가 경험치, 아까 아, 이 정도는 그래도 뭐 경험치로 봤을 때는 좀 할만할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마리씩 한번 모아서, 어, 사냥해 볼까요? 아, 저는 불칸입니다. 자, 일단, 어, 방패를 한번 써줘요. 일단 뭐 공격하기 전에 방패를 한번 공격해주고, 자, 멀리 있는 건 당겨주고, 다시 한번 방패.
자, 한 마리 때려주고 한 번 더 부르고, 이 모인 상태에서 아, 이게 조금 패치가 됐는지 조금만 멀어져도 저렇게 도망갑니다. 어, 그래서 법사보다는 몰이 사냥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사 번, 삼 번 스킬, 어, 안 죽으면 뭐 일 번 스킬을 사용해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사냥하다가 이제 또 방패를 해주고, 음, 잠깐만요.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이게 처음이라고 생각하고, 자, 방패를 쓰고, 그 다음에 한 마리 모이, 모이게끔 한 마리 쳐주고, 쳐주고, 자, 두 마리로 해볼게요. 자, 일단 요걸 사 번 스킬을 써주고 삼 번 스킬을 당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일 번 스킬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면은 경험치 순차가 좀 뒤죽박죽한데, 어, 근데 이제 한 마리를 잡을 때는, 자, 보시면, 음, 자, 한 마리는 육만 칠천이백육십 정도가 올라요. 어, 이게 왜 이러느냐? 그러니까 뭔가 원래는 이제 풀 패치가 되면, 되고 나, 아니, 그러니까 패치가 되고 나서 오늘 풀로 이제 올랐거든요. 근데 요 근래에는 이게 안 올라요. 풀로. 자, 아까 똑같이 자, 사 번 스킬 썼고 삼 번 칠만 사천. 어, 최고치겠네요, 이 정도가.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한 번, 평타 한 번, 평타 두 번. 자, 한번 더 써주고, 자, 평타 한 번 더 쳤죠. 그 다음 이거 사 번, 삼 번. 자, 삼 번 또 안 먹혔어요. 자, 이럴 때는 이제 오 번 스킬이 쿨이 있기 때문에 오 번으로 당겨 주셔도 됩니다. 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너클은, 아, 아, 이제 방패는 이런 식으로 좀 사냥을 한다는 거를 좀 보여줬고요. 그래서 다른 캐릭보다는 워낙 좀 답답, 답답한 감이 있을 수밖에는 없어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아예 그냥 자사가 낫지 않느냐. 요즘은 이제 자사를 돌릴 수 있게끔 뭐 동전을 꺾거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근데 개인적으로 입장으로서는 어, 좀 시간만 가능하시면 이런 식으로 몰이 사냥을 해도 솔직히 더 좋죠. 왜냐면 거의 몰이 사냥할 때는, 아니, 그 혼자 사냥할 때는 저기에서 사냥하시죠, 다들. 그 칼덱스 섬이나 아니면 엘다리에 이런 데서 돌리시죠. 왜냐면 그쪽은 이제 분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배수가 틀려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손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지금 섭도 지금 많이, 채널도 많이 늘어난 상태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데일리 퀘스트라도 어, 꼭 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근데 이제 사십칠이잖아요. 제가 사십칠에 지금 투력이 오천구백사십칠이에요. 방패가. 자, 이렇게 될 경우는 그래서 이제 팁을 한번 말씀드리면, 자, 우리가 미션 케-, 데일리 퀘스트를 받았을 때, 어, 루다크 지역이죠. 상당히 이게 좀 빈, 대등하게끔 이렇게 나와요. 오천팔백구십팔, 오천구백오십팔. 근데 이게 이제 이 몹들이 좀 세다 보니까 내가 좀 부담을 느낀다. 그러니까 한 마리밖에 못 잡는다. 몰이 사냥이 안 된다. 그럴 때는 장비 있죠. 어, 요 장비를 해제를 합니다. 뭐 다 해제해도 되고요. 해제를 하게 된 동시에는 아까 본 데일리 퀘스트를 열어봤을 때, 자, 퀘스트 용량이 더 늘어났죠. 그리고 그죠? 다르죠? 그러면 요거를 수락을 하는 거죠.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장비는 그냥 그대로 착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착용해서 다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어, 데일리 퀘스트는 굉장히 배수가 삼십오 배 정도의 배수를 먹기 때문에 굉장히 그 완전히 만렙이 아닌 이상은, 어, 주화 퀘스트는 좀 비추하는 바고요. 어쨌든, 어, 제 영상을 좀 보시고 좀, 음, 많이 좀 경험치를 많이 얻어서 렙업을 만렙을 꼭 찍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깜소였고요. 영상은 제가 너클 영상도 오늘 올릴 예정이라서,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깜소였습니다.